여러분, 오늘은 금요일이에요. 금요일 네 시 십오 분, 어, 반차까지는 아니고 조퇴해서 짜잔! 여행 갑니다. 여러분, 둘이서 떠나는데 짐이 엄청나요. 저희 이번에 여행은 먹으러 가는 거거든요. 근데 오늘 진짜 역대 폭우 내리는 날이었거든요. 아침부터. 출근할 때 진짜 온몸이 다 젖을 정도로 눈앞이 안 보일 정도로 비가 많이 온 날인데, 짜잔! 출발 때 되니까 조금 갰어요, 날, 날이. 일단 스타트가 좋고 가서도 날씨가 좋아야 되는데 이번 주말은 장마 기간이라서 어, 어쨌든 비가 올 것 같긴 해요. 근데 뭐 하루 종일 내리지만 않는다면 음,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럼 강원도 인제로 떠날까요? 오. <laughs>
여기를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
누가 알려줬어요.
아는 선배가 여기 인제 사람이라서 대완성.
아, 그래. 네네. 오, 선점하셨네. Good good. 아, 여기 또 있네. 와, 멋있긴 멋있다.
와.
이런 데 처음 봐, 그지?
와, 저기 엄청 깊은 것 같아.
진짜? 와, 아, 여기 한 번 더 와야겠다. 나중에 친구들이랑, 그치? 열 시까지 하네? 아, 배고프다. 오늘 저희 점, 저녁은 요거입니다.
그냥 사십이 도로 사람 느꼈으면 좋겠네.
이렇게 소스를 조금씩 넣어주면서 이번 여행 첫 끼, 통나무 닭갈비. 음, 맛있다. 맛있어?
음, 맛있습니다.
오늘도 황토 옷 입었네. <laughs>
한결같이 똑같은 옷.
생긴 건 일단 맛있게 생겼네. 음, 잘 볶았어. 안 짜네. 여러분, good morning. 와, 보이시나요? 물살이 엄청 세져서.
물이 많아져갖고 놀기가 조금 위험할 것 같아요.
예. 예. 물살이 세서.
조금. 응, 물살이 세갖고.
음. 뭐해? 시원해? 안 돼. 진짜? 어, 멋있다.
진짜 멋있다. 조금만 이, 이번 장마 끝나면은 물도 엄청 맑대. 어.
지금 그러면 안 되는데?
지금 물살이 세서 지금 물이 더러 탁하대. 응. 저기 회오리 치는 거 봐. 오늘의 아침은 라면입니다. <laughs>
너무 파야.
먹어볼까? 와, 맛있다.
응?
진짜 뜯어먹는 거 맛있어.
응. 이따 나가서 고기 사고 매운탕이나 한번 갖고 와서 사봐.
여러분, 어제는 <laughs> 아, 얼굴 봐. 어제는 비가 와서 엄청 걱정했는데 오늘 해가 엄청 쨍쨍해요. 이러다가 오늘 어쨌든 비는 장마니까 오지 않을까요? 맑은 하늘. 여기가 펜션. 갈 수 있을까 우리가?
기다려봐.
응. 응. 여러분 엄청 차가워요. 와, 장난 아니야. 아이스야, 아이스 완전. 오, 발 시렵다. 아, 엄청 차갑다. 차갑지, 여보? 아, 물살이 엄청 장난 아니야. 무서워.
올라가자. 아, 올라와 빨리.
여러분, 씻고 이제 점심 먹으러 시내로 나가고 있어요. 점심도 사실은 오늘 주먹밥 해서 계곡에서 먹으려고 했거든요. 근데 매운탕이 좀 땡겨서 둘이 매운탕 먹으러 시내로 나가고 있습니다. 여기 남편 아는 분이 인제분이 계셔가지고 추천받아서 맛집으로 가고 있어요. 오는 길에 오늘 저녁에 구워 먹을 고기도 좀 사고 장 보고 집으로 와가지고 좀 쉬다가 또 저녁을 먹어야겠다. 지금 뭐 별거 안 했는데 너무 여유롭고 재밌네요. 이따 만나요. 맛집 키아시 추어탕 매운탕.
와, 뜨거.
넣어야지.
오.
여기다 넣자.
음.
자기 이거 안 먹어? <laughs> 장마라기로 장마라고 하기엔 너무 날씨가 쨍쨍한데.
음.
잘 왔어?
잘 왔어?
집에 있어봤자 또 에어컨만 빠방하게 켜놓고 낮잠만 주냉 자겠지.
느낌 나는데 여기? 여러분, 인제 시내, 아, 인제가 아니라 현리? 아무튼 시내에 나왔어요. 여기 기린, 기린면. 여기 마을 이름이 기린이라서 기린 이공사. 기린 우체국.
상다봄. 빵가게에서 빵도 샀음. <laughs> 도전. 괜찮게 생겼는데? 물어보지 뭐. 오. 안녕하세요. 혹시 카드 돼요? 카드. 안 돼요?
계좌이체도 안 되죠?
계좌이체. 계좌이체 된대. 도전. <laughs> 아, 웃기다. 얼마예요? 아.
면도.
과연 이번에도 성공할까요? 이번에는 면도 안 한대요. 그냥 머리만 깎기로 했어요. 완전 예스러워. 엄청 오래된 집. <laughs> 구렛나루 겁나 꼽는데?
바깥에다 하나 걸어놓고 안에다가 안 넣어놓고 사람 많을 때는.
음, 앉아서 샴푸하는 건 처음 봤어.
그게 무슨 뜯어가라는 얘기지.
어, 그래도 깔끔해졌어. Good, good. 과연 결과물은 어떨지? <laughs> 완전 군인 아저씨 됐네. 헐, 잘 어울려. <laughs> 너무 더워서 한 번 더 놀고 왔어요, 계곡에서. <laughs> 저희 두 번째 펜션은 여기 다른 데로 배정이 돼가지고, 원래 처음 잤던 데에서 하루 더 자려고 했는데 저기는 방이 없어서 아저씨가 소개해줬어요, 바로 옆집에. <laughs> 그래서 지금 오늘은 다른 데서 잘 겁니다. 미리네 펜션. 들어가서 씻고 좀 쉬려고요. 확실히 그냥, 그냥 걸어 다녔을 때는 엄청 더웠는데 계곡물에 한번 담그고 나오니까 세상 시원해요. 아, 진짜 엄청 차갑거든요. 인터넷 찾아봤더니 자궁수축 올 수도 있어서 찬물 들어가면 안 된다고 하는데 잠깐 들어갔다 나왔어요. <laughs> 시야 깜짝. 시야가 깜짝 놀랐을 거야.
안 되겠네, 그러면 들어오면.
아, 나는 자궁수축 안 온다고. 아까 괜찮았으니까 들어간 거지. 여러분, 여기 펜션은 여기 부엌이랑 여기 방이랑 분리되어 있네요. 거기 첫 번째보다는 넓고 안에서 조리할 수도 있고 해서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남편이랑 저랑 <laughs> 기대했던 루미큐브를 드디어 합니다.
일곱 개씩. 오케이, 패스.
그러면 이렇게 해도 돼?
안 되지.
왜?
같은, 이거는, 그치, 연속이라는 거 해.
같은 색깔이래야 돼? 아, 연속.
음.
응.
이거는 그룹.
됐지?
봐봐. 안 되지.
<laughs> 왜?
안 돼.
아, 왜? 연속이잖아.
각 색깔이 색깔이 안 되잖아.
어?
그러니까 연속은
여러분, 밖에서 고기를 굽다가 철수했어요. 어, 밑에 마당에서 굽다가 진짜 벌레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저렇게 방 안에다가 하고 여기, 여기에서 덮습니다. 아직 안 달궈져서 그런 거 아니야? 어? 뜨거운데?
음, 오케이.
감자는 이렇게는 절대 안 익을 것 같은데?
고기 좀 넣고 다 구운 다음에 이제 숯 안으로 넣어야지.
음. 남편이 밖에서 구워온 고기. 사실 이번 여행의 목적이 전 이거였거든요. <laughs> 밖에서 구워 먹는 고기. 근데 벌레 때문에 아쉽게 철수했지만 그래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짠! Cheers!
음.
나도 벌레 안 무서워해서 웬만하면 먹겠는데 아, 너무 많았어.
음.
기절하는 것 같아.
음.
고기 맛있지?
음.
저는 고기에 고추장을 찍어서 밥이랑 이렇게 먹는 걸 가장 좋아해요. 고기 맛있다.
음. 잘 구워졌어?
음.
오늘의 쌈은 유로크롬.
음, 고기 잘 구워졌네.
음, 고기 맛있다.
음. 아, 맛있다.
저 김치찌개도 했답니다. 햄 넣고. 자, 요것은 은박지에 싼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와우. 갬자.
뜨거워.
안 뜨거워!
뜨겁지?
오.
<laughs> 죄송. 어, 안 뜨거워? <laughs> 미쳤네. 뭐야?
여러분, 안녕하세요. 초점이 안 잡혀. 오늘 일요일이고요. 저희는 이제 집에 갈 준비를 다 했습니다. 아홉 시 오늘. 근데 잠은 푹 잔 것 같아.
어, 미쳤어.
그지?
어제 늦게 잔
아홉 시 반까지 푹 자고 하나도 안 피곤하게 잘 쉬다 가는 것 같아. 공기가 좋아서 그런가?
그런 거 같아.
푹 잘 쉬다 갑니다.
자, 이제 합니다.
열한 시 사십 분. 오, 산채 비빔밥 먹으러 왔어요. 여기 추천받아서 바로 옆에 <laughs> 일 분 거리네, 일 분 거리.
네.
갑시다.
와.
어휴, <laughs> 완전 분위기 쩐다. <laughs> 산장이 산장 같네, 산장. 여기서 먹을까? 좀 가격이 있네. 와, 맛있겠다. 산채 비빔밥 반찬도.
음, 맛있다.
됐어.
오랜만에 먹어. 이런 비빔밥. 나중에 시아 데리고 오자. <laughs> 은근히 입이 짧아, 그리고.
응.
하고도 안 해. 습했대, 그냥.
여러분, 저희 집에 왔고요. 한숨 자고 일어나서 <coughs> 스파게티 해 먹으려고 소스 사러 나갔다가 지나가다가 파스타를 사천 원에 판다는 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들어가서 먹었, 먹었는데 우연히 들어갔는데 진짜 너무 맛있는 거 있죠. 카메라도 안 들고 갔고 그냥 시장을 그냥 마트 가는 거여서 비주얼은 좀 별로지만 되게 맛있게 잘 먹고 왔어요. 마트에서 사온 딱복을, 저는 물, 물복보다 딱복이 맛있어요. 말복이라 그러나? 완전 애기 엉덩이 같아. 장난 아니에요. 엄청 맛있겠다. 물렁한 거는 딱 먹을 때 물 나와가지고 싫어요.
그게 맛있지.
그게 맛없지.
그게 진미. 어우, 참.
아, 맞다. 그리고 여러분, 저희 집에 변화가 좀 생겼어요. 제가 커튼을 하고 싶었거든요. 이사 왔을 때부터. 근데 커튼을 어떻게 골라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맨 처음에 그 방문 견적 내는 업체를 알아봐가지고 요청을 했는데, 저희 집이 그 커튼 홀이, 홀이라 그래야 되나? 커튼 달 수 있는 그런, 애초에 이제 요즘 지어진 데는 아파트에는 그 홈이 좀 파져 있, 있잖아요. 커튼 달 수 있게. 근데 저희는 조금 오래된 아파트라서 그런 게 없었어요. 그래서 거절하더라고요.
<laughs> 거절했어?
<laughs> 어. 옛날 아파트는 안, 안 한, 그, 그거를 설치하는 게 좀 힘든가 봐. 벽, 벽을 뚫어요.
그걸 뚫고 내가 했다 이거.
뚫어야 되니까. 그래가지고 커튼 하고 싶은데 못했었어요. 근데 어느 업체에서 협찬을 해주셔가지고 지금 커튼을 새로 달았는데 색상을 그레이로 했어야 되는데 브라운으로 해서 약간 따뜻한 느낌? 우리 집은 좀 차가운 북유럽 <laughs> 느낌인데 그래서 약간 따뜻한 느낌이 돼버렸어. 근데 뭐 나쁘지 않아서 일단은 할 건데 겨울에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지금은 조금 더워 보이는 느낌? 이렇게 됐어요. 왜 웃어? <laughs> 암막 커튼인데 이렇게 커튼 없다 이렇게 하니까 또 되게 넓어 보이는 느낌, 남편이랑 저랑 둘 다 느낀 게 되게 넓어 보인다는 느낌을 받았거든요. 음, 커튼이 이런 역할을 하는, 하는가 봐요. 근데 이게 약간 이런 겨울에 더 잘 어울리는 재질이긴 해. 그래서 아마 겨울에 더 잘 뭔가 만족하면서 쓸 수 있을 것 같고, 어, 네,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커튼 보여드리려고 카메라 켰어요. <laughs> 미룸? 미룸이라는 네이버 쇼핑에서도 살 수 있는 그런 곳이고요. 고를 수 시, 고르기 되게 쉽게 되어 있더라고요. 사이즈도 제가 그 사이즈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커튼을 사실 못하고 있었었는데 거기는 거실용 뭐 이십 평대 뭐 이렇게 돼 있어서 어, 그렇게 꼼꼼하게 사이즈 측정 안 해도 그냥 대충 골라도 딱 맞더라고요. 그래서 사이즈 고르기도 쉬웠고 여튼 관심 있으시면 한번 구매해보세요. <laughs> 저는 딱복을 먹고 이제 잘 준비를 해야겠습니다. 배도 부르고. 좀 켜봐. 뭐 하나 좀 보자.
기생충 올라왔으면 좋겠다.
못 고르는데 언제 고르면 되겠습니까?